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11장 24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하십니다. 23절 24절 같이 합독합니다. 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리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자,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너희에게 되리라. 할렐루야. 이게 뭐냐? 기도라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주 앞에 나와서 약속을 잡고 기도하면은 그대로 응답이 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자, 오늘 제목이 응답의 확신과 25 응답이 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을 당한 것은 다 받아놓고 세 가지가 없었기 때문이었다. 첫째가 뭐냐? 복음입니다. 이들이 가장 먼저 복음을 받았는데 실제 복음을 누리지를 못했어요. 누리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복음을 아예 놓쳐버렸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물론 율법으로 완전히 그냥 지키는 쪽으로 나가버렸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당연히 징계의 채찍을 강대국을 들어가지고 이들 쳤습니다. 그래서 노예 포로 속국된 거거든요. 당연히 영적 힘이 없다 보니까 당연히 복음을 정확하게 누리지 못하면 힘이 없어요. 그렇죠? 인생 문제 해결자이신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우리 고백하고 선포하고 그 이름을 찬양할 때 위로부터 내려온 하늘의 능력이 우리에게 덧입어지는데 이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 복음을 모르다 보니까 당연히 힘이 없죠. 영적 힘 없는 상태에서 학생이 공부하고 직장인 직장 다니고 사업인이 사업을 하니까 그 사업이 되겠습니까? 골병 들지요. 힘 없. 셋째, 당연히 실력도 없었어요. 그래서 문화에 뒤떨어져 강대국에게 끌려간 것이다. 결국 뭐냐? 다 하는데 딱 하나를 안 해. 그게 복음을 누리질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탄이가 완전히 탁 치고 들어와가지고 낚아채 버리는 거죠, 사실. 그래서 아무 잘못 없는 그 후대들이 노예 포로 속 끌려가가지고 말할 수 없는 어려움을 당하잖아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 새롭게 복음을 회복하게 하사 복음을 가진 이 후대들을 통해서 렘넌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을 진행해 가셨어요. 소위 말해 역선교래, 역선교를.
유대인처럼 실패하지 않도록 우리는 언약을 든든히 붙잡고 기도의 비밀을 누려야 되겠습니다. 한 번의 실패로 족하지 반복적인 실패라는 건 바보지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역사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고 성경을 정확하게 배워야 되면서 올바른 성경을 바로 알아야 되거든요. 들은 풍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면 큰일 납니다. 들었던 말씀이 성경에 그러한가 아니한가 확인해야 돼요. 사도행전 17장 11절 누구처럼? 베레아 사람들처럼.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더 신사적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그러한가 아니한가 상고하거늘 나왔죠. 성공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받아야 됩니다. 저게 정말로 성경적으로 맞는 말씀인지 아니면 잘못된 말씀인지 잘 듣고 잘 분별해야 돼요. 시대가 지금 악합니다. 시대가 너무 악해요. 하도 이단 사이비 적그리스도들이 너무 막 처처에서 일어나가지고 외국에서 들어온 이단들, 우리나라에서 자생되는 이단들, 중국에 들어오는 이 동방번개 이단들, 미국에서 들어왔던 여호와증인, 몰몬교, 이런 모든 안식교, 해외에서 이 들어왔던 이 모든 이단 사이비들이 우리나라를 집중 공략으로 파고 들어오잖아요, 지금. 또 우리 내부에서 자생된 통일교, 전도관, 박태선, 이건 우리 나라 내부에서 자생된 이단들이거든. 여기서 가지채 정민석이 나오고, 통일교에서 빠져나 정민석이 나오고, 이 누구냐 신천지 이만희 나오고, 안상홍이 나오고, 다 이 가지채고 나오는 거거든. 딴 살림살이 딸려서 딴 살림. 이게 똑같아. 강조하는 게 똑같아. 자기가 누구다? 재림 예수다. 내가 보혜사다. 14만 4천 속에 들어가야 구원받는다. 말도 안 되는 거짓 이론들을 통해 가지고 사람들에게 뭐요? 두려움을, 공포심을 집어넣어 가지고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나가면 너희들은 저주받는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재산 다 갖고 와라. 이단들이잖아요. 몸 다 바쳐라. 이단들이에요. 그래서 흑암의 망대를 완전히 초토화시키는, 박살내는 방법, 빛의 망대 딱 세워서 마는 거지. 계속 마는 겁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흑암이 꺾여져서 하나님 문 열 때까지. 우린 기도할 뿐이라. 그렇죠? 시편 107편 4절에 우리는 기도할 뿐이라. 우리가 기도하니까 시편 107편 20절에 하나님 뭘 보내사? 말씀을 보내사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를 치유시키고 상황을 역전시켜버리죠. 첫째입니다. 응답의 확신과 25 응답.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하시다고 하나님 약속했습니다. 예수께서는 잡히시기 전날 밤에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하실 것을 계속 6번이나 약속했다. 직접 기도하는 모습을 제자들에게 보여줬고 겟세마네 동산에 다 올라가지고 직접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밤새 기도하셨고 계속 기도하는 거 보여줬어요.
요한복음 14장 13절. 그렇죠? 너희는 나의 하는 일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다. 14장 14절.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구하면 내가 반드시 행하겠다. 15장 7절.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인대로 원하는 대로 구하라. 반드시 응답 받을 것이다. 뭔 말이죠? 언약 잡고 기도하면. 15장 16절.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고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무엇인지 아버지께 기도하여 구한 것을 받도록 하기 위해서 너희가 나를 선택한 거 내가 너를 선택했다는 거라. 여러분, 우리를 축복하시려고 하는 우리를 선택을 했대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입을 열어서 부르짖으면 응답 올 건데 이걸 안 해요. 16장 23절 24절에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않아 구하라. 그럼 받으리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얼마나 사실 곳곳에 기도응답에 대한 약속들을 계속 하나님이 기록해 놓고 직접 제자들한테 보여줬습니다. 무조건 응답받는 기도가 있다. 그게 뭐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무조건 응답받아요. 당장에 막 응답이 안 온 것처럼 보이죠? 응답이 오고 있어요. 말씀 붙잡은 언약기도 응답 오고 있습니다. 영적인 기도 반드시 응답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영적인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맞는 기도. 그렇죠. 요한일서 5장 14절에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반드시 받을 것이다. 그의 뜻, 하나님 뜻이 뭡니까? 그게 하나님의 뜻은 다른 게 아니에요. 지역민족 세계복음화입니다. 지역민족 세계복음화. 개인복음화, 가정복음화, 지역복음화, 민족복음화, 세계복음화. 이게 하나님 뜻이에요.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가지고 뭘 알게 한 겁니까? 그래, 복음이 뭔지를 알도록 한 겁니다. 그래서 응답은 크게 5가지로 온다. 첫째, 즉시 바로 오는 응답이 있어요. 나중에 한참 지나가서 오는 응답이 있고, 아니 또 무응답, 응답이 없는 것처럼 또 응답이 오는 게 있고, 또 반대 응답, 반대 것을 줘요. 나는 이걸 구했는데 이거 안 주고 다른 걸 줘. 그것도 응답입니다. 미리 응답. 그렇죠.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 미리 우리 응답 줘버려요. 누굴 보내서? 하늘의 군대를 착 보내가지고. 그렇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반드시 뭔다. 한마디로 말하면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뭐 복잡하게 말할 필요 없고 예수 이름으로 약속을 잡고 뭐 하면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 뜻이 뭔지를 찾고 기도하면은 하나님 방답 줘요. 단 조건 하나가, 그렇죠. 우리의 모든 불신앙 제약은 회개해야 돼요. 여러분. 회개. 너희가 구하여도 받지 못하는 것은 뭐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합니다. 야고보 4장 3절에. 그렇죠? 자, 구하여도 받지 못하는 것은 정욕으로 쓰려고 하나님께서 뭐라 회개하라는 거라. 회개. 네 생각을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이면 하나님 뜻이 뭔지를 찾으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혼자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합심해서 기도하면, 이게 금요 철야에 같이 모여서 같이 나와서 같이 제목을 놓고 같이 기도한다. 파워가 대단합니다. 마태복음 18장 18절 20절 두세 사람이 모여서 기도하는 그것에 주님이 함께해 주겠다 약속했거든요. 물론 혼자 기도해도 하나님이 역사합니다. 그러나 연합해서 기도하면 그 파워가 대단하다 이 말이에요. 두 번째, 기도할 때 일어나는 일과 응답이 있습니다. 언약의 사람들이, 기도의 용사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기도할 때 일어나는 일과 영적 일과 응답이 있다니까. 첫째, 내 안에 있는 것이 살아나요. 창세기 1장 21절 하나님의 형상 회복이 됩니다. 2장 7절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성령 충만해져요. 2장 1절 18 에덴 동산의 축복, 그렇죠. 완전 정복의 축복이 살아납니다. 내 속에 숨겨져 있는 형상이 회복되고 성령의 능력이 되살아나고 실제적인 사명이 우리한테 일어나는 거예요. 두 번째, 위에 있는 것이 내게 들려옵니다. 보좌의 능력이 내한테 임한다 이 말이에요. 성삼위 하나님이 시공간 초월의 능력으로 하늘의 천사를 파송시키사 모든 사단을 멸하시고 시공간 초월의 능력으로 역사하고 237 살리는 전 관계된 전 세계 현장에 딱 복음의 빛을 쫙 비친다 이 말입니다. 위에서 heavenly power가 임하게 될 때 세 번째, 밖에 있는 것이 살아난다. 숨겨진 것. 3 전무후무의 응답. 나 자신이 살아나고, 기도하면 내 자신이 먼저 살아나요. 불신앙이 싹 떠나가거든. 현장과 업, 학생은 학업, 직장인은 직장, 산업, 사역자는 사역 현장, 현장이 살아나고 섬기는 교회 전무후무한 응답이 옵니다. 숫자가 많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믿음의 사람이 몇 명 있냐, 정말로 언약의 사람이 몇 명 있냐, 이게 중요한 거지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알 낳지 못하는 닭은 수천 마리 있어봤자 아무 도움이 안 돼요. 알을 낳을 수 있는 닭 한 마리만 있으면 시간이 가면 금방 수천 마리 됩니다. 그 원리죠. 그래서 나와 교회와 현장을 살리는 능력, 목회자와 중직자, 렘넌트를 돕고 살리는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뭐하게 되었다? 역사하게 되어 있다. 나는 기도하는데 나와 관계된 모든 현장, 목회자가 살아나고 중직자가 살고 렘넌트가 살고 교회가 살고 업이 살고 다 살아난다 이 말이에요. 기도할 때. 아이고 목사님 피곤해가지고요. 그렇죠. 피곤하면 뭐 하게 되는 거예요? 힘이 없어요. 여러분 지쳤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 해, 내 힘으로, 내 힘으로 했단 말이거든. 여러분, 여러분의 머리를 갖고 여러분의 힘으로 하면은 금방 지친다니까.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해보세요. 피곤이 어디가 있습니까? 그렇죠. 성령 충만해지는데.
나를 컨트롤할 수 있을 만큼 성령 충만, 나의 영적 상태를 유지할 만큼 성령 충만한 힘을 우리가 매 순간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기도를 통해. 세 번째, 기도응답의 확신을 가진 Remnant 7명은 영적 집중 타임을 가졌다. 결국 우리가 기도를 매 조금 조금 하다 보면 힘이 생겨요. 집중력이 생깁니다. 요셉은 자, 형들에게 팔림을 당해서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잡혀갔습니다. 노예의 골방에서, 감옥에서 집중의 시간을 가졌어요. 이게 쌓였다니까. 하루하루 별거 아니처럼 보이죠. 계속 기도를 하루 이틀 1차, 2차, 3차 계속 하지요. 이게 파워가 계속 쌓인다니까. 어떻게 터지는지 보세요. 안 돼요. 어떻게 하나님 응답이 엮어자고 터지는지 보라니까. 아무것도 안 하는데 하나님께서 막 계속 응답 문을 열어요. 그게 아무것도 안 해서 응답 문을 여는 게 아니고 기도가 계속 쌓이고 있다 이 말이거든요. 말씀이 쌓이고 기도가 쌓이고, 해보세요. 찬양이 쌓이고 얼마나 파워가 있는지. 창세기 41장 38절에 이와 같이 여호와의 신에 충만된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얻을 수가 있겠냐. 바로가 자기 꿈을 해석한 요셉에게, 요셉이라는 청년에게 하는 고백이에요. 왕이 모세는 호렙산에서 혼자 이 시간을 누렸습니다. 그렇죠. 살인 지명 수배자의 누명을 쓰고, 그렇죠. 미디안 광야에 도망가서 자기 장인, 재산 지팡이 하나밖에 없어요. 자기 장인의 양을 치면서, 그렇죠. 계속 아마 기도했겠죠. 왜 하나님께서 나를 쓰지 않으셨을까? 계속 묵상하면서 기도하는 가운데 드디어 호렙산에서 하나님이 콜 모세를 부르잖아요. 모세야, 모세야. 그걸로 끝났어요. 사무엘은 언약궤 옆에서 집중하다가 하나님은 어린 아이 때부터 언약궤 곁에 잤다 그랬거든요. 언약궤 곁에 잤단 말은 계속 매일매일 말씀을 뭐 했다는 거예요. 말씀의 흐름을 탔다 이 말이에요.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또 성전 봉사하고. 그러니까 뭐 사무엘의 말한 것은 땅 하나 땅에 떨어지지 않을 만큼 하나님 사무엘상 3장 19절에 완전 전무후무한 증거를 줬잖아요. 사무엘상 <clears throat> 16장 23절에도 말하잖아요. 나는 기도하는 죄를 범치 않겠다. 굉장히 중요한 말했잖아요. 다윗은 목동으로 있으면서 이 축복을 다 누렸습니다. 어린 목동으로 있으면서 변방에서 형들은 다 전쟁터에 나가 있는데 막내라는 이유 때문에 저 변방에서 양을 치고 있었는데 거기서 뭐합니까? 완전히 하나님과 임마누엘. 어느 정도 시를 쓰고, 그렇죠. 악기를 치고, 그렇죠. 양을 쳐야 되니까 뭐 곰이나 사자가 양새끼 물어 안 되니까 물맷돌 던지는 연습하고, 그리고 완전 성령 충만. 나만의 성령 충만의 누리는 뭘 갖고 있다? 비밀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거 다 갖고 있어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운동하면서 기도해요. 운동하면서. 난 운동하면 집중이 되거든. 피곤하지 않아요. 그냥 딱 시간 보고 계속 메시지 틀어놓고 들으면서 뛰는 거예요. 그냥.
엘리사는 혼자 끝까지 따라가서 요단에서 갑절의 영감을 얻었습니다. 그렇죠. 자기 스승 엘리야, 살인 지맹 수배자로 있을 때 엘리사는 그 스승을 따라갔습니다. 망설이지 않고 따라갔어요. 스승보다도 갑절의 영감 구했잖아요. 나의 갑절의 영감을 주십시오. 하나님이 엘리사에게 갑절의 영감을 줘가지고 엘리야는 싸워서 승리했는데 엘리사는 싸우지 않고 다 승리했다니까. 기도 한 판으로 적군의 침대 사는 소리까지 다 캐치해냈다니까. 참 얼마나 멋집니까. 다니엘은 자기 집에 있는 옷방에, 기도방이죠. 홀로 다 예루살렘 창문을 열어놓고 하루에 3번씩 하나님 앞에 집중의 시간 가졌습니다. 야, 여러분, 바쁜 그런 와중 속에 자기 집에 가가지고 하루에 3번씩 기도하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사실은. 뭐 하지 않냐면, 결단하지 않으면 이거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렇죠. 다니엘 6장 10절. 그것 때문에 결국 사자 굴에 들어가게 생겼잖아요. 그 예배 행위를 했다는 그것 때문에, 기도 행위 했다는 이유 때문에 사자굴에 들어가게 됐다니까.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예루살렘 창문을 열어놓고 보란듯이 한 달 안에 예배 행위나 다른 신에게 기도 행위나 예배를 행위라는 자는 발각되지면 사자굴에 쳐넣겠다. 이 법령을 만들었다니까. 누가? 이 악한 신하들이. 왜? 다니엘은 포로민이거든. 이 본토인도 아닌 이 포로가 끌려와가지고 이게 총리가 되려니까 자기 위해서 이렇게 굴리면 기분 나쁘다 이거라. 그래서 다니엘의 흠을 찾다가 찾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뭘 갖고 흠을 찾은 거죠. 그래서 기도하는 그걸 갖고 이렇게 자기들이 망할 줄 모르고 겁없이 덤빈, 겁없이. 상대를 보고도 덤벼야 되는데 다니엘이 누군지를 모른 거죠. 모른 겁니다. 구원받은 성도, 언약의 사람들, 우리가 엄청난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엄청난 사람. 하나님이 책임을 져요. 책임을 져. 어떻게 됐습니까? 사자굴에 들어갔다가 그 다음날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고 사자 입을 봉해버렸잖아요. 다니엘을 모함했던 삼족이 멸족을 당했어요. 얼마나 사자가 배고판지 다리가 땅에 떨어지기도 전에 뼈를 다 바사버렸다고 성경 기록해놨거든요. 언약의 사람을 건들면 하나님 가만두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분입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멋집니까? 이것만 생각하면 막 흥분돼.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냥. 이런 엄청난 축복을 받은 그런 신분인데 조그만 세상 그 조그마하고 삐지고, 그렇죠? 그 헌금 하나 못 내가지고 십일조 하나 못 내가지고 쩔쩔매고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렇죠? 사람 소리 듣고 상처받고 이러면 다 통과.
자기 개인의 문제, 여러분 개인의 문제 갖고 여러분 시달리고 그런 지금 상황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건 주께 맡겨놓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돼? 소극적으로 하면 돼. 적극적으로 해요, 적극적으로. 기도도 적극적으로 해야 되고 전도도 적극적으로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당당하게. 그렇죠? 우리가 뭐 도둑질하는 겁니까? 아니잖아. 사람 살리는 일인데 얼마나 당당해. 얼마나 가치 있고 멋진 일입니까? 그죠? 초대교회 제자들은 138의 언약을 붙잡고 사도행전 1장 그리스도 3 하나님의 나라 8 성령 충만 언약을 붙잡고 40일 동안 10일 동안 자기만의 집중의 시간을 가졌다니까. 이들은 40일 동안 먼저 가졌어요. 또 10일 동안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집중의 시간, 또 주일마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고 교제하고 떡을 떼고 오로지 기도에 힘쓰고 또 매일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집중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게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 핍박 시대, 로마 시대에 승리할 수 있던 비밀 중에 비밀이고 기도의 망대를 세웠기 때문에 승리했다니까. 기도의 망대. 아시겠어요? 기도의 망대를 다 구축시켜가지고 내가 그 기도 망대를 세울 기도처를 찾아야 돼. 기도처. 우리는 항상 어디 현장 갈 때 현장 교회를 가는 교회. 우리는 현장 선교사, 현장 선교사. 여기는 강단 선교사지만 주의 종들은 강단 선교사지만 우리 모든 중직자들 렘넌트는 현장 선교사라니까. 현장 갈 때, 학교 갈 때 오늘 내가 또 예배 드리러 간다 생각하고 가는 거야. 예배 드리러. 그래서 강단을 찾으세요. 그 기도처를 찾아내. 거기서 기도 망대 세워놓고 계속 그리스도 이름 선포하는 거지. 빛을 비추는 거죠. 그러면 원수마귀가 정말 어떻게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보따리 싸고 갑니다. 흑암이 꺾인다 이 말이야. 그때부터 막 전도문 열리기 시작해. 자, 전도문이 열린다는 말은 뭐 흑암이 꺾였다는 거거든. 그때부터는 이제 놀란 이제 말씀 운동, 생명운동이 확산되기 시작합니다. 본격적으로 기도부터 뿌린 거야. 결론이 뭐냐? 이때 완전히 살리는 빛을 비추게 된다. 결국 마가복음 11장 23, 24절 읽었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라 하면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믿고 뭐든지 하라는 거라. 믿고 말할 때도 그렇죠. 성령이 말씀하는 것처럼 말하고 봉사할 때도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 하라는 거죠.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라 하며, 이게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대로 되게 한다고 그랬거든. 우리가 의심하지 않고 믿고 그대로 선포하면은 하나님이 선포하는 메시지를 성취시킨다니까. 약속의 말씀을 잡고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중요한 거. 그래야 하나님 그 말씀을 성취시키지. 오늘 이 밤도 우리 개인의 문제, 가정의 문제, 직장 진로의 문제, 또 이 사명의 문제, 전도 문제를 놓고 또 진로 문제로 기도하다가 오늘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 그대로 성령 충만, 그렇죠? 믿음 그대로, 믿음 무엇이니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대로 되라. 여러분, 기도한 그것을 그대로 아멘으로 받으면 됩니다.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감사드려요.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귀한 시간 또 기도의 전에 부르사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양하며 또 말씀을 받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응답의 확신과 25의 응답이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기도 이전에 더 중요한 게 복음이라 그랬습니다. 복음이 먼저 정리되어지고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 기적의 문들이 열린다. 약속에 싸우니 살아나는 주님, 보이는 것 때문에 들리는 사람 소리에 속지 않고 하나님 또 우리의 떠오르는 과거 때문에 속지 않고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 약속의 메시지를 붙잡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집중의 시간을, 기도의 망대를 구축해서 주님을 집중해서 바라보는 나만의 아버지 하나님 집중의 시간을 반드시 찾아낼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옵소서. 렘넌트 7명들은 그 어려운 상황 환경 가운데서도 조금도 굴하지 않았던 이유, 주님과 집중의 시간을 가져서 결국 거기서 모든 답들을 다 찾아냈습니다. 나만의 하나님 기도처 찾아서 거기서 하나님 기도망대에서 빛을 계속 현장에 비춰서 살리고 치유하고 소망주고 하나님 팀을 구축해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전 우리 글로벌제자교회 성도님들이 있는 처소 현장 기도의 망대를 구축시키사 하나님 흑암의 망대를 무너뜨린 빛의 망대 계속 세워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